오늘은 종려 주일로 하나님께 기도하심으로 예배 드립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호산나, 만왕의 왕으로 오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주님을 영접했듯이 오늘 저희들이 온 몸과 마음으로 기뻐하며 주님을 영접합니다. 그 옛날 앞에 가고 뒤에 따르던 무리들이 주님 가시는 길에 겉옷을 깔아 놓았듯이 오늘은 저희들이 주님 오시는 길에 우리 마음을 깔아 드립니다. 주여, 이곳에 오사 낮고 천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구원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141장 부르시겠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다 노래 부른다. 수많은 아이들이 즐거운 노래로 그 품에 안으시고 복 주신 주님께 온 몸과 마음 드려 주 찬양합니다. 저 감람산 길 따라 큰 무리 따르며 그 손엔 종려가지 흔들며 외친다. 만왕의 왕 주 예수 나귀를 타시고 그 어린이들 노래 다 받아주신다. 호산나 그의 노래 우리도 부르자. 주 예수 우리 구주 우리의 전능왕 온 몸과 마음 다해 목소리 높여서 영원히 기쁜 노래 주 앞에 드리자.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생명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그 사랑은 그리도 아름다운 것이었습니다. 오직 한 분이신 독생자 예수님을 버려서라도 우리를 구원하시려 했던 그 사랑은 지금도 이 땅에 큰 회오리 바람을 내고 있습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님의 징계에 평화가 열리고 주님의 채찍 맞으심에 나음을 주시니 감사없고 감사할 뿐입니다. 주님, 주님을 마구 욕보여 나무에 달고도 우리가 여기 앉아 있음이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그럼에도 나 중심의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생채기 난 주님의 손에서 그래도 무엇인가를 얻고자 바라기만 하는 못된 욕구 때문에 계속해서 주님 못 박음이 송구스럽습니다.
이 시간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셔서 나의 나됨이 주님의 사랑 때문임을 알게 하옵소서. 오로지 주께만 호산나 찬양하게 하시고 받기보다 드림의 기쁨을 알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찬양으로 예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정성스런 우리의 마음과 행위 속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만 열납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26절에서 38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성경 138페이지 누가복음 23장 26절부터 제가 38절까지 대독해 올릴 때에 주의 음성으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23장 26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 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아멘. 다 같이 준비하신 예물 찬송가 50장 1절 부르시면서 봉헌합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세계 곳곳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애곡이 있고 슬픔이 있습니다. 점점 확산되어져 가는 이 흉흉한 소식에 모든 이들이 염려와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모든 것을 치료하시는 주님, 속히 이 아픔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이들이 주님의 만져주심에 상처가 아물고 주의 은혜의 햇살에 기댐으로 소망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곳곳에서 신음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내일은 어떡할지 가슴을 조아리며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주님, 우리 예절한 마음, 간절한 마음을 들어주시어 온 땅에 바이러스를 다 걷어주시고 그 근원까지 멸절시켜 주시어 일상의 삶으로 속히 돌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구별하여 이 예물을 올립니다. 예물 속에 하나님의 귀하신 그 은총을 바라옵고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생명이 살아나고 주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옵소서. 주님, 부족합니다. 하지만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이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소서. 더욱 드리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봉헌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150장 드리시겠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